안녕하세요. 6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하귀는 이게 이렇게만 안 들어가면 돼요. 오호. 자, 여기서는 이제 흑의 의도는 이쪽을 젖혀서 맞젖힌 다음에 단수 치고 이으면 이쪽의 모양을 잡겠다는 얘기잖아요. 상대방의 의도는 빨리빨리 알아차려야죠. 정석 선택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왜 우리가 정석 선택을 할 때는 주변 배석을 보잖아요. 그런 개념이죠. <clears throat> 어디 둘 것입니까? 뭐 당장 둔다 그러면은 이제 빠지고 막을 때 이런 걸 젖혀서 두는 거, 이런 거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면 뭐 손을 뺄 수도 있고, 손 빼고 그냥 큰 자리를 갈 수도 있는데, 큰 자리라고 하면 이제 상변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하변도 크지만 요 백의 형태를 봤을 때 뭐야 이거? 이건 뭔데? <coughs> 뭐 이거 치고 귀살이? 그럼 나 안 둬. 안 둬 진짜. 초반부터 그런 귀살이를 한다 그러면 저는 안 둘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 쉽게 이기는 그 그림이 다 그려지니까 벌써. <coughs> 하긴 뭐 대국을 시작할 때 이미 그런 생각을 하긴 하죠. 이 바둑은 얼마나 쉽게 이길까.
상당히 장고파네. 상당히 장고팝니다. 진짜 귀살이 하네. 와, 대박. 아니? 이거는 뭐 단수 치고 나갈 때 이렇게 붙여서 행마를 하겠다는 얘기 같은데, 일단 실리 손해가 좀 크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불만이 전혀 없어요. 이런 걸 붙이든가 아니면은 한 칸을 떼어서 중앙으로 진출을 하겠다, 이런 얘기 같은데, 이게 딱 보시면 <coughs> 가만히 냅둬도 이 집은 안 났거든요, 원래. 근데 더 가지고 이만큼의 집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좀 와닿지 않으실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역시 붙여오죠. 그럴듯한 행마예요, 이게. 요렇게 이제 하고 밀겠다는 얘기 같은데, 밀면 이제 다음에는 요렇게 돌려치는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나름대로 일리가 있는 전략이긴 하죠. 이걸 젖히면, 젖힐 수 있는지 일단 봐야 되는데, 못 젖히고. 이거 뭐 이렇게 놓으면. <coughs> 타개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타개하는 게 중요한데, 일단 이거 하나 살리려고 여기 집 손해보고 여기도 빠져지고, 여기가 빠져지면 이쪽에 모양이 두터워지잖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흑이 살아도 재미가 없는 형태 같아. 나를 짝 하면서 다음에 또 여기 덮어 씌움 당하면은 또 맛이 가죠. 계속해서 뭐 한 칸 떼어서 일단은 여기를 안 맞으려고 둔 건데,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게 지금 실리손의 이쪽에 두터움, 여기 그냥 지키면 다 집이잖아. 그럼 여기서 이 액션은 흑이 좀 성급했죠. 그러니까 약간 좀 있어 보이는 행마를 했지 실속이 전혀 없다는 거를 저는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폼 잡다가 그냥 실속은 다 잃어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뭐 폼을 굳이 잡을 필요가 있었나, 그 모양에서.
이러고 이제 본인은 어우 타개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큰 오산이죠. 이건 그냥 보태준 꼴이에요, 한마디로. 굳이 이 넓은 땅에서 이런 액션을 취하면서까지 이렇게 도망을 가는 형태를 만들 이유가 없지. 중간에 악수는 다 이만큼이나 그냥 어떻게 보면 전 공짜 실리 얻은 거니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coughs> 그 다음에는 어디가 좋을까요? 이런 거를 덮으셔도 된다. 침투도 뭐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지금 당장은 좀 그렇고. 어디 보자. 어디를 놔야 되지? 붙이고 붙인다. 붙이고 둘 때 붙인다. 끊어서. 탁탁탁. 원래는 우하기도 안 둘라 그랬는데 뭐 둘 데가 없으니까 그냥 둔 겁니다. 딱히 둘 데가 없어요. 우변 같은 경우도 뭐 여기 우변 뭐 공배인데 깨고 자시고 하는 개념이 아니거든요, 여기는. 그래서 일단 여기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둘 데가 없으니까. 그리고 빨리빨리 이런 한 점을 다 수습을 해놓으면 상대가 이제 좌절을 빨리 뭐 맛보니까 본인 나름대로는 이제 이 한 점을 움직이면 공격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본인만의 생각이고. 자, 이때 끊어서 타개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냥 호구 쳐서 막을 때 단수 치고 빠진다. 이런 식으로 타개하는 방법이 있고요. 일단은 지금 그냥 호구 정도 쳐서 하나 붙이고 호구 치는 거죠. 이 붙이고 호구 치는 의미는 뭘까요? <clears throat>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걸 붙이지 않고 그냥 호구를 예를 들어 쳤다고 볼게요. 그럼 지금 여기 맞겠죠? 자, 단수 쳐. 있겠죠? 자, 늘어. 축이니까 어떠한 응수가 나올 겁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붙이면 누가 이렇게 받아줄까요? 당연히 이쪽을 젖히겠지. 수순의 차이일 뿐이죠. 미리 붙여놔야 반발이 안 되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교환 다 한 다음에 여기 빠지겠다. 뭐 그런 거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어깨를 짚어서 나와서 끊을 수 있느냐 물어보는 거고, 안 그러면 눌러가라, 눌려가라 이거죠.
하변 같은 경우는 이쪽에 흑, 백이 머리가 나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먼저 둔다고 해서 부담이 가진 않습니다. <coughs> 자, 뭐 끊을 테면 끊어봐라 이거죠. 끊으면 뭐 싸우는 거지. 끊으면 싸우는 거죠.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상대가 바둑을 상당히 열심히 두네요. 이야. 아, 잠깐만. 아, 내가 잘 봤나? <laughs> 아, 단수 치고 <laughs> 여길로 막는 걸 생각 못했네. <clears throat> 아, 그럼 또 경로를 바꿔야 되겠는데. 그냥 맞고 젖히겠죠? 이선을 젖힐 겁니다. 네, 안 맞고 한 칸, 한 칸? 아니면 그냥 여기서, 아, 여기서 막으면 되긴 되겠는데. 여기서 밀면. 요거 교환을 미리 해놨기 때문에 흑이 이쪽으로 끊을 순 없잖아요. 그 다음에 만약에 꼬부리면, 그리고 나서 이제 막겠다. 막든가 한 칸 뛰든가 좀 봐야 되겠는데. 진흙탕 싸움을 하는 거죠. 이러면서. 중앙으로 나가는 게 있으니까. 뭐. <clears throat> 이럴 땐 노타임으로 둬줘야 돼요. 망설임을 보이면 안 되지.
흑도 살고 같이 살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날일자가 보통이겠죠? 뭐 이렇게 붙여서 가는 거는 별게 없나. 야, 진짜 상당히 열심히 두네. 아, 상당히 바둑을 열심히 두는군요. 열심히 두면 뭐하냐고. 어차피 질 텐데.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바둑 열심히 두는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저를 상대로는 열심히 두는 거는 그냥 시간 낭비. <coughs> 나를 상대로 이기려고 두나? 저를 상대로 이기려고 둡니까? 그건 잘못된 생각이죠. <coughs> 이기려고 두면 안 돼요, 저한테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두 칸을 벌리는 게 집으로 가장 큰데 과연 하변이 살 수 있느냐? 에이, 그런 거 언제 제가 생각했습니까? 살 수 있느냐가 아니라 그냥 <clears throat> 살아있는 돌이지. 이제는 이 백을 흑 공격을 못하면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뭐야. 누가 또 소화기를 꺼서 또 오류가 났나 보네. 뭐야, 이미 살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패착이네, 패착. 내가 착이 나왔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이거 나가지고 여기 놓으니까 안형이 좀 나왔죠. 그럼 이것도 큰 자리 갖고 여기도 살고. 참 바둑 한 판 이기기 쉽네. 야, 일단 선수 한 집 만들어 놓고 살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 찝고 두는 게 선수니까 여기가 한 집이 나 있어요. 단수 쳐도 이으면 되고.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설마 잡으러 와달라는 주문인가? 안 잡으러 가지. 왜냐하면 지금 이것도 악수인데 여기 막히면 다음에 단수까지 볼 수 있죠. <coughs> 상대가 이제 이성을 잃었네. 지금까지 천천히 둔 게 이제 물거품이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놔야 되지. 그러면 여기서 이게 쉽게 여기가 지금 막으면 어떻게 놔야 돼? 요렇게 놔야 되거든요. 아, 이것도 여기 찝고 두는구나. 오, 그래. 자, 일단 막아서 다음에 단수 치겠다. 계속 잡으러 오려면 여기 한 칸 떠야 되는데 이거 단수 치고 나를 짜날라가면 흑이 죽는 거 아닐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엄청 괴롭게 잡으러 오는 거거든 이게. 자, 여기서 보자. 이거를 하나 찝어서 한 집을 확실히 만들어 놓고 이거 받아야 되거든요. 우변 넘어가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는 패착. 마지막 패착. 죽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이렇게 순식간에 무너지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뭐야? 계속 두겠다는 그런 얘기입니까? 그렇지. 제 얘기가 들렸나봐요. 상대가 여기서 돌을 걷었어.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악이 협공을 했을 때 저는 보통 손을 빼는데, 손을 빼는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자면은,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둘 법한 수가 이런 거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을 때 일단 우변을 벌려야 되는데 요 돌이 있기 때문에 벌려봐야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럼 모양이 좀 중복 형태죠. 그리고 뭐 뛰어나가는 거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받으면 뭐 대표적인 수단이 이런 식의 진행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우선은 7, 8, 9, 10의 교환이 흑에게 굉장히 실리로 이득이고, 이게 이제 벽이면 사실 침투를 해야 맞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 뭐 싸우려면 싸울 수는 있겠죠. 근데 저는 이런 싸움을 그래 뭔가 백이 일단 근거가 많이 있는 형태도 아니라서 저는 이런 싸움을 별로 좋아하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모자를 씌운다. 이게 모양은 좋아 보이는데 실속은 흑이 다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 더 불만인 진행이죠. 그래서 저는 대부분 이런 협공을 했을 때 그냥 손을 빼버리는 편이에요. 손 빼봐야 흑이 요 정도밖에 안 되거든. 그럼 또 손 빼는 거야. 만약에 또 씌운다. 그럼 그때는 밭전자 째는 게 있기 때문에 이 한 점 정도는 그냥 줘버립니다. 요거 하나 줘버리면 되지. 왜냐하면 한 번, 두 번을 손 뺐고 이렇게 호굴 형태를 만들어서 요 한 점을 좀 다치게 했으니까 얘는 그냥 줄 법하죠. 그래서 뭐 손 빼도 생각보다 흑이 뭐 강력한 수가 있는 건 아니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붙이는 것도 이제 뭐 의도는 이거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하변을 가져가겠다, 그런 얘기니까 뭐 이런 의도 파악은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늘어서 갖고, 뭐 예를 들자면 흑이 이런 식으로 오면은 그냥 받아주고, 이거는 또 얘기가 달라지죠. 아까는 이제 흑이 두터운 느낌에서 하변을 가져가는 느낌인데 이거는 두텁진 않잖아요. <clears throat> 일단 요게 실수였고, 보통은 이제 여기서 이런 거 많이 두잖아요. 이거 두고 젖히고 막을 때 호구 쳐서 이런 식의 그림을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이게 귀살이를 이렇게 빠지면 할 수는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하고 한 점 잡아만 놔도 흑이 소탐대실입니다. 귀살이는 했지만 중앙이 백이 두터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민 거고 끊어 잡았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흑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리듬을 탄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표현이 좋아서 그렇지 사실 리듬을 탄다기보다는 이 가만히 냅둬도 이런 집 안 나는데 오히려 집으로 보면 상당히 보태준 꼴이 되는 거죠. 요런 수는 근데 여러분들이 배워두시면은 좋기는 좋은데 뭐 지금은 이런 거 생각할 수 있잖아요. 단수 치고 밀고 막 하는 거, 아니면은 한 칸 띄고 막는 거, 이런 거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붙였다. 이거 무슨 뜻이냐면 이제 예를 들어 늘면 흑의 방향, 흑의 이 단수의 방향 있잖아요. 여기 치는 거. 상대가 어떤 응수를 할, 예를 들자면은 뭐 이런 거 두잖아요. 붙이면 젖혀라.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둬버리면 이렇게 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나가면 이걸 치고, 이걸 두면 여길 끊어서 나가면 자연스럽게 돌파 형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요게 이제 흑이 바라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저도 가만히 들었고, 이때도 이제 민수는 어떤 의미냐? 두 점머리 두드릴 거니까 받아라. 받으면 이제 이렇게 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여기까지 활용이 들어가니까 이거는 백이 좀 당했죠. 그래서 꼬부렸고, 호구를 쳤는데 이것도 좀 실수 같아요. 지금은 여기를 젖히고 호구 치는 게 차라리 훨씬 낫죠. 단수 치면 있고 빠지면 그냥 이렇게 살아놓는 겁니다. 그냥 최대한 깔끔하게 이렇게 살아놓으면 다음에 이제 뭐 단수와 단수가 선수니까 뭐 크게 별거 있는 형태는 아닌데 어쨌든 이걸 젖히고 호구 쳐놔야 요런 부분이 또 활용의 여지가 있는 거죠. 근데 실전은 그냥 호구 쳤기 때문에 빠지는 자리가 와가지고는 이쪽에 약점이 없는 만큼 백이 이득이죠. 그 다음에 이제 좌상귀 딱 자세 잡아서는 흑이 초반은 좀 실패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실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왜 여길 먼저 붙이는지. 여기서 이걸 교환한 다음에 여길 붙이면 누가 이렇게 받아줍니까? 당연히 안으로 젖혀서 이 한 점을 잡겠죠.
그래서 지금 붙여서 간 거고, 지금은 이거 젖히긴 좀 어렵잖아요. 건너붙인 수가 있으니까. 차단하면 끊고 막은 다음에 한 점만 잡아도. 물론 더 정확한 수순은 이런 거죠. 하나 밀고 치고 막고 단수 친 다음에 잡아서 흑이 망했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때 이제 호구 치고 이렇게 행마를 하는 게 수순이죠. 뭐 흑이 이제 실리로만 보면은 그냥 이렇게 해둬도 아마 큰 불만은 없어요. 실리적인 거로만 놓고 봤을 때. 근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은 백도 그냥 호구 쳐서 지키면 모양이 굉장히 깔끔해졌죠. 어차피 우상귀는 이게 다집이 될 가능성은 거의 드문 형태이기 때문에 싸웠고, 이렇게 이제 탈출해가지고는 뭐 백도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서 흑이 좀 약간 욕심을 부린 게 이때 이걸 씌우는 게 아니라 여길 먼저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 이쪽을 먼저 가서 얘를 일단은 이거 한 방만 해놔도 집으로 엄청 이득이잖아요. 그리고 뭐 들여다보고 입구자까지 가면서 계속해서 압박을 가하는 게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여기야 갈라지면 그냥 싸우는 거예요. 그냥 싸우면서 둬야지. 근데 이걸 놔버리니까 제가 우변을 딱 와서는 일단 이 자리가 왜 좋으냐 하면 한 방 당하는 거를 없앴고, 그리고 집으로도 크고 추후에 우상귀 맛을 노리는 데 있어서도 엄청나게 좋은 자리잖아. 그러면 흑의 입장에서는 불투명한 공격보다는 일단은 확실한 실리를 벌면서 가는 게 훨씬 낫다 이거죠. 우변이. 요것도 제가 봤을 때 이게 가장 그 실착 같아. 그냥 여기서는 일단은 여기를 한 칸을 띈다든가 하면서 폭을 넓히면서 얘네를 압박하는 게 그래도 순서가 아닐까 싶거든요. 물론 잡으러 오려면은 뭐 이런 식으로 뭐 무식하게 씌우면서 잡으러 올 수는 있겠지만 생각보다 잘 잡힐 돌은 아닙니다. 뭐 예를 들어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쌍립 써서 간다든가 했을 때 여기가 일단 선수 한 집이 보장돼 있으니까 하변에서 뭐 한 집 못 날까요? 무조건 난다고 봐야죠. 근데 이거는 이제 거기다 대고 이제 찬물을 끼얹은 수지. 딱 붙이는 수가 성립해가지고는 요 자리가 돌이 오는 순간에 여기에 눈 모양이 나죠. 그다음 요거 선수하고 뭐 이렇게 이제 바둑이 끝이 났는데, 이 바둑은 제가 생각할 때는 흑이 요수, 요게 약간 이 자리는 일단 무조건 오고 봐야 되지 않나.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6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